지난 겨울 KBO 리그 스토브리그 시장에서는 대포수 시대가 개막하여 네 명의 FA 포수 이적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양의지 선수를 시작으로 유강남, 박동원, 박세혁 선수까지 네 명의 포수들은 모두 팀을 옮기게 되었고 새 둥지에서 시작한 이천이십삼 시즌 정규 시즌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은 포수 FA 오버페이는 재앙 영상 준비했습니다. 포수 FA 사인방의 올 시즌 성적표 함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 플러스 이 년 백오십이억의 FA 계약을 하며 사 년 만에 친정팀 두산베어스로 돌아온 양의지 선수. 엔씨 다이노스를 단숨에 우승팀으로 만들며 역시 S급 에프에이는 다르다는 평가를 받았던 양의지 선수가 친정팀 두산과의 두 번째 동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양의지 선수의 이천이십삼 시즌 성적인데요. 두산이 왜 거액을 들여 양의지 선수를 영입한지 똑똑히 보여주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백이십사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일 푼 일 리 백삼십삼 안타, 십칠 홈런, 오피에스 영 점 팔구영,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오십육 점 칠, 더블유에이알 오 점 오사. 너무나도 쉽게 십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였고 경쟁자인 강민호, 박동원 선수에 비해 압도적인 오피에스 그리고 더블유알씨 플러스까지. 수비에서도 구십오 경기에서 칠백사십육 이닝 동안 포수 마스크를 썼고 도루저지율 또한 사십팔 점 일 퍼센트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주자들을 꽁꽁 묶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십 점 만점에 십 점 활약을 FA 첫 해에 보여준 양의지 선수. 역시 에프에이는 S급을 사야 합니다. 지난 겨울 친정팀 LG 트윈스를 떠나 롯데 자이언츠와 사 년 팔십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잭팟을 터뜨린 유강남 선수. 강민호 선수 이후 포수 문제로 늘 고생을 했던 롯데 입장에서는 유강남 선수에게 거액을 투자할 수밖에 없었고 사 년 팔십억이라는 거액을 안겨주며 드디어 주전 포수를 영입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주전 안방마님과 함께 큰 기대감을 가지고 시즌을 시작했던 롯데는 얼마 지나지 않아 후회와 실망의 목소리들이 들려왔고 결국 롯데는 가을야구 실패라는 성적표를 가지고 이천이십삼 시즌을 마쳐야 했습니다. 유강남 선수의 이천이십삼 시즌 성적인데요. 백십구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육 푼 일 리 구십 안타, 십 홈런, 오피에스 영 점 칠삼영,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칠 점 이, 더블유에이알 이 점 삼일. 누가 봐도 팔십억짜리 포수의 성적은 아닌 듯합니다. 실제로 팔월까지는 타율 이 할 이 푼 삼 리를 기록하며 최악의 먹튀 소리를 들을 법한 성적을 기록했던 유강남 선수는 롯데가 순위 싸움에서 멀어진 구월부터 몰아치기를 시작하며 타율을 이 할 육 푼 일 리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유강남 선수의 가장 큰 장점으로 평가되었던 금강불괴의 내구성 또한 보여주지 못하며 포수로서 팔백육 이닝밖에 소화하지 못했고 도루저지율은 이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동문의 명성을 이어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십 점 만점에 오 점 정도의 활약을 FA 첫 해에 보여준 유강남 선수. 시즌 막판 모습을 생각하며 내년 시즌을 기대해야 할 듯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포수 박동원 선수는 지난 겨울 LG 트윈스와 사 년 육십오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마침내 본인의 둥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주전 포수였던 유강남 선수를 시원하게 롯데에 보내고 박동원 선수를 우승을 위한 퍼즐로 선택한 LG 트윈스. 박동원 선수 영입은 성공적이었고 LG 트윈스는 이십구 년 만에 정규리그 우승을 달성하였습니다. 박동원 선수의 이천이십삼 시즌 성적인데요. 백삼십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사 푼 구 리 백이 안타, 이십 홈런, 오피에스 영 점 칠칠칠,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오 점 육, 더블유에이알 삼 점 삼팔. 전반기에만 십오 홈런을 쏘아 올리며 전임자의 흔적을 삭제해버렸고 결국 이십 홈런을 때려내며 과거 김동수, 조인성 선수에 이은 LG 트윈스 소속 이십 홈런 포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후반기에 타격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과거 본인의 커리어 하이 시즌만큼의 지표를 보여줬던 시즌. 도루 저지율은 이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체 포수 중 거의 최하위를 기록하였지만 틈만 나면 일 루, 삼 루 견제를 해대니 주자들에게는 주의해야 할 우승팀 안방마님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의 활약을 FA 첫 해에 보여준 박동원 선수. LG 트윈스는 박동원 선수가 건재할 때 하루빨리 백업 포수를 키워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의지 선수가 두산으로 복귀하게 되면서 박세혁 선수는 자연스레 NC 다이노스로 팀을 옮기게 되었고 사 년 사십육억 원의 엔씨와 FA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엔씨 입장에서는 주전 포수를 잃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박세혁 선수를 영입할 수밖에 없었고 박세혁 선수 또한 자존심 상하지만 양의지 선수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팀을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구 팬들은 자존심을 구긴 박세혁 선수가 엔씨에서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길 바랬지만 올 시즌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며 먹튀 FA 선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박세혁 선수의 이천이십삼 시즌 성적인데요. 여든다섯 경기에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일 푼 삼 리, 오십일 안타, 육 홈런, 오피에스 영 점 육오칠, 더블유알씨 플러스 팔십 점 사, 더블유에이알 영 점 구이. 어쨌든 사십육억 원의 선수인데 할 말이 없는 성적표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일 할대까지 타율이 떨어지더니 팔월에는 부상으로 인해 일 군 말소. 시월이 되어서야 부상에서 복귀했지만 아시안게임 금메달 포수 김형준 선수가 활약하고 있었습니다. 엔씨 입장에서는 사십육억 FA 포수를 안 쓸 수도 없고 골치 아픈 상황. 결과적으로 낙제점 수준의 FA 첫 해를 보낸 박세혁 선수. 엔씨는 박세혁 선수의 가을 야구 경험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천이십삼 시즌 FA 포수 사인방의 성적표는 어떤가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